오늘은 닭발을 또 뼈 없는 닭발을 삶아 가지고 우리 또 어? 오총사들 그리고 찐빵이 별빵이 잘잘하게 썰어 가지고 이렇게 끓여서 줘보려고 합니다. 또 국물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아빠 할아버지가 뼈 없는 닭발을 삶아서 국물하고 여러분들을 주려고 그래요. 어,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면 돼요. 그냥 막 응? 먹으려고 하면 안 돼. 배식을 해야 돼. 배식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배식을 골고루 해야지. 어? 어디 갔어? 막내는 어디 갔대? 막내! 막내는 어디 갔어? 에헤이, 옥상에서 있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고 계시면 아빠 할아버지가 배식을 한다고 그랬죠. 에, 잠깐 기다리세요. 자, 아빠 할아버지가 에, 오늘 이렇게 에, 여러분들 맛있는 뼈 없는 닭발을, 아, 이게 꽃이 피었네 이렇게. 에, 아빠 할아버지가 뼈 없는 닭발을 또 먹으려면은 어, 순서에 의해서 아빠 할아버지가 밥상머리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다리세요. 그러면은 순서에 의해서 이번에는 맛있는 거기 때문에 빨리빨리 오는 거예요. 엄마 오세요. 사빵이 오세요. 사빵이. 막내 오세요. 전빵이 오세요. 설빵이 오세요. 자, 기다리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뼈 없는 닭발을 맛있게 먹어야 되잖아요. 국물까지 좋습니다. 그래서 어, 천천히, 응? 너무 영치면 안 되니까 어? 특별히 주는 거예요. 응? 그 다음에 이제 찐빵이 할머니도 줘야 되는데 찐빵이 할머니가 또 예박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이번에는 정확하니 열 번 만에 먹어야 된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해서 에이, 밥그릇은 이제 이거 이제 치워야 되잖아요. 예, 지금 예, 막내가 제일 늦게 먹고 있어요. 예? 많이 준 게 아니잖아요. 막내가 한두 점 더 적어요. 응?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맛있게 먹었어요. 여러분들이 또, 또 응월대요. 엄마가 돼가지고. 응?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 우리 이, 오총사들 예, 잠시 후에 또 이제 누구 찐빵 할머니가 없으니까 별빵이 달빵이를 또 줘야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뼈 없는 닭발 맛있게 먹었어요. 오늘 하루도 어, 즐겁게 신나게 보내자는 차원에서 찐빵 할머니 또 안타깝게도 오늘은 못 먹는 것 같아요. 자, 막내가 이제 마지막. 에헤, 그릇 엎으겠다. 할아버지가.
찐빵 할머니 걸 남겨놨는데, 응? 찐빵 할머니가 없으니까, 어? 별빵이 달빵이가 이렇게 맛있게 먹습니다. 에헤, 낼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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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낼롱. 에? 달빵이도 잘 먹고 있습니다. 근데 너는 또 왜 할머니 기다려요?